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 티비입니다. 재가센터에서 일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시급이 높은 센터 찾고 계십니까? 시급이 높은 센터 있다면 옮기실 생각이 있습니까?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질문이 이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요양보호사가 시급이 높다는데 그런 곳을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대부분의 요양보호사들은 시급이 낮습니다. 최저임금 수준입니다. 그것조차도 못 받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저는 이제 사회복지 일만 이십오 년 이상 했고, 그 사이에 이제 뭐 요양원 원장도 하고 재가센터장도 하고 노인복지관 관장도 하고 공단 연구원 생활도 해왔습니다. 제가 이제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이십오 년 동안 제가 경험하고 연구하고 공부한 것에 따르면 요양보호사들의 받고 있는 급여는 비정상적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대우를 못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하소연을 하십니다. 임금이 너무 적다. 예. 직장 갑질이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것들을 상담을 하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고, 그런 와중에 좀 희한한 곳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전국적으로 여기만큼 시급을 높게 해주는 곳이 있을까? 예, 싶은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여겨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제 채널에서 이제 뭐 방문 요양보호사들의 시급, 월급 영상이 조회수가 아주 높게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가족 요양보호사, 예, 이 영상은 지금까지 벌써 십칠만의 예, 많은 예, 사랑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렸습니다. 제 채널에서 그 방문 요양보호사들의 이제 임금 관련된 영상이 조회수가 가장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방문 요양보호사들의 임금이 너무 낮기 때문입니다. 임금이 낮은 이유는 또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센터 수익이 너무 낮아요. 또 그러니까 수급자가 한 오십 명 이상쯤 된다면 센터도 어, 먹고 살만 하거든요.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이하인 경우에는 센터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아무리 힘들더라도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인사관리거든요. 사람관리, 종사자 관리입니다. 무슨 말이냐? 줄 건 줘야 된다. 요양보호사들에게 줄 건 제대로 줘야 성장할 수 있고 예, 살아남을 수 있는데, 근데 참 사람들의 마음이 간사한 것 같아요. 본인이 힘들다 보니까, 센터가 힘들다 보니까 요양보호사 임금부터 줄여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절대 성공을 못합니다.
방문요양보호사들의 주요 관심은 일단 시급이 조금이라도 오르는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아마 대부분의 요양보호사들 그럴 겁니다. 제 채널에서 방문요양보호사들의 그 시급 관련된 그 계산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최저임금, 주휴수당, 연차수당까지 포함을 시킨 포괄시급으로 계산해드렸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 평균 시급은 얼마냐? 천백오십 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약 천이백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족 요양보호사들의 시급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것도 제가 이제 가족 요양보호사 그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것 같긴 합니다만, 여하튼 가족 요양보호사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두 종류가 있는데, 첫째, 하루에 육십 분, 그러니까 한 시간만 서비스로 인정이 됩니다. 실제로 이십사 시간 가족을 돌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되는 시간은 한 시간밖에 안 됩니다. 그것도 한 달에 스무 시간밖에 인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족 요양보호사들이 하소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힘들다 라고 할 수밖에 없죠. 또 하나, 치매라든가 기타 등등 증상이 심해서 하루에 한 시간 반, 그러니까 구십 분씩 삼십 일까지 서비스가 가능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족요양보호사는 이 두 종류가 있는데, 근데 가족요양보호사들은 아무리 예, 계산해도 한 주에 열다섯 시간을 넘을 수가 없어요. 십오 시간 미만 또는 월 육십 시간 미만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퇴직금도 못 받고 주휴수당도 없고 연차도 없습니다. 많은 혜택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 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요양보호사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혜택이라고는 고용보험 그리고 이제 산재보험 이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하루 육십 분 서비스를, 예, 서비스로 인정되는 그런 분들은 전국적인 평균이 예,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쭉 살펴보니까 약 천칠백 원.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방문 요양보다 시급이 조금 높긴 해요. 높긴 해요. 그렇지만 고작 이십 일밖에 인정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한 달에 얼마겠습니까? 삼십사만 원. 여기는 이제 보험료를 아직 공제를 안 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하루 구십 분 서비스로 인정이 되는 경우는 시급이 더 올라가요. 이만 사천 원. 예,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이제 삼십 일까지 인정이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계산하면 칠십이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한 달에 칠십이만 원. 그러니까 일반 방문 요양에 비해서는 시급이 높은 편이긴 해요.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는 이십사 시간 가족을 돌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비스로 인정되는 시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센터들에서도 아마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제 높게 책정한 것 같아요. 사회보험료가 아직 공제되기 전입니다. 아무튼 이제 이 금액을 기억하시면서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족 요양보호사들이 특히 하소연을 많이 하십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로 이십사 시간 근무나 마찬가지다. 예? 배우자가 뭐 중증 치매라든가 하루하루가 피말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즉 말해서 가족 때문에 밖에 나가서 다른 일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받은, 예, 받고 있는 시급 자체가 워낙 낮지 않습니까? 이십사 시간 해도 요양급여 똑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런데 왜 인정을 안 해주냐? 라는 것입니다. 계속 이십사 시간 이야기 나오죠. 예, 가족요양보호사들의 가장 큰 어려움이 뭐냐? 그 가족을 이십사 시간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그 시간이 다 인정이 안 된다. 예, 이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길이 안 보이고 막막하다. 그런 하소연을 정말 정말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예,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그렇지만 제도는 금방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가족 요양도 그렇고 방문 요양도 그렇고, 예, 우리나라는 처음에 노인장기 요양보험제도를 설계할 때 뭔가 좀 잘못됐어요. 예, 특히 종사자들에 대한 급여가 너무 낮아요. 다른 사회복지기관에서 일하는 사회복지사나 종사자들에 비하면 월등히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는 바뀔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현 제도 내에서 가장 임금이 높은, 예, 그런 곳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일하고 있는 센터에서 계속 그렇게 이제 어렵게, 예, 일하시면서 생활을 하실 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런 직장이 있다면 옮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 누가 욕하겠습니까? 예? 지금 여러분들 받고 있는 임금은 너무 비상식적이고 몰지각하고 잘못된 겁니다. 정부도 잘못했고 센터도 너무너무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종사자를 혹사시킨들, 예, 그 센터가 잘 되겠습니까? 그러니 차라리 조금이라도 임금이 높은 곳이 있다면 옮긴다고 해서 누가 욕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특이한 곳이 있었습니다. 방문요양 시급이 만 삼천 원. 예. 그러니까 그 일반적으로 아까 얼마라고 했습니까? 예. 만 천오백 원을 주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의 전국 공통이에요. 그런데 이보다 무려 천오백 원이 더 많습니다. 만약에 하루에 세 시간 서비스 제공한다. 그러면 천오백 원 곱하기 삼, 그래서 사천오백 원이 더 많은 셈입니다. 하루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루에. 그러면 한 달이면 어떨까요? 한 달이면 거의 이십오 일, 사천오백 원 곱하기 이십오를 곱하면 되겠죠. 그만큼 임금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이 준다는 것입니다. 가족 요양을 보겠습니다. 가족 요양은 더 심합니다. 육십 분은 시급이 이만 이천, 아니, 시급은 이제 이만큼은 아니고요. 거의 공단에서 받는 예, 돈을 거의 다 예, 요양보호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센터는 뭐 먹고 사냐? 겨우 하루에 천삼백구십 원만 뗀다는 것입니다. 기가 막히죠. 그래서 그 이십 일 기준 했을 때는 월 사십사만 칠천육백 원, 삼십일 일 기준 했을 때는 구십삼만 오천이백칠십 원이나 예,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어, 평균적인 센터하고 비교해 봤더니 육십 분 서비스를 이제 서비스 인정되는 경우에 약 오천삼백 원, 구십 분 같은 경우에는 약 육천 원을 더 많이 받는 꼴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 방문요양은 시급이 천오백 원, 그리고 가족요양 같은 경우에는 오천삼백 원 또는 육천 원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주는 곳이 있다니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매력적입니다. 예, 매력적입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케어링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아마 이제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예, 케어링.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는 그 이 케어링이 거의 이제 약간 장기 요양기관에서는 대기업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중소센터를 어떻게 보면, 어, 좀 이제 억누르는, 예, 약간 이제 독과점, 독점 이런 느낌이라서 처음에는 약간, 예, 좀 불안한 시를 보긴 했어요. 그런데 내용을 보다 보니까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바뀔 것 같아요.
우선 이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케어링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권익과 처우의 진심이다. 그래서 홈페이지 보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인터뷰를 하셨는데, 어, 글쎄요, 이제 홍보 문구라고 하기에는 너무 진솔합니다. 그리고 권익과 처우, 그러면 이미 말 다 했지 않습니까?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시급이 증명을 합니다. 시급 자체가 다른 센터하고 너무 차이가 심하잖아요. 말 그대로 요양보호사들을 위한 그런 기업이다 라고 밖에는 예, 말할 수가 없습니다. 케어링은 시장 내 관심 밖이었던 요양보호사들의 권익에 집중했다. 그러면서 성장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항상 요양보호사나 또는 이제 장기 요양기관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늘 강조하는 건데, 성공하시려면 딴 거 필요 없다. 종사자, 특히 요양보호사, 그들을 위해야 된다. 그들에게 줄 걸 제대로 주고 그들의 권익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 성장하고 그래야 살아남는다. 늘 그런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저도 이제 원장도 하고 센터장도 하면서 주변 분들한테 늘 그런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있는 곳이 많을까요? 별로 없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답답해요. 예. 센터가 살아남으려면, 센터가 성장하려면, 성공하려면 요양보호사를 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않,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십시오. 그 권익에 집중하니까 성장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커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데, 보건복지부 예비 사회적 기업에 지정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회적 기업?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사회적 기업이 뭐냐? 기업은 기업이에요. 그런데 사회적인 기업이에요. 무슨 말이냐? 기업이기 때문에 영리활동을 합니다. 돈을 법니다. 이윤 추구가 가장 큰 목표예요. 그러나, 그러나 이윤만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인 목적을 실현합니다. 사회적 가치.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취약계층과 지역의 일자리 제공하는 것이 예, 이 사회적 기업의 목적입니다. 좋지 않습니까? 정말해서 착한 기업이에요. 착한 기업. 좋은 기업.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면서 영업활동을 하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일반 회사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착한 기업이고 좋은 기업이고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기업이다. 이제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을 단적으로 표현한 말이 이 말입니다. 빵을 만들기 위해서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하기 위해서 빵을 만드는 기업이다. 무슨 말입니까? 말이 어렵습니까? 즉 말해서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만든 기업이다. 그 소리입니다. 그게 바로 사회적 기업이에요. 이 사회적 기업을 케어링에서 지정을 받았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뭐가 특별한 것이 있느냐? 예, 좀 봤어요. 우선 일반적인 센터하고 하는 일은 거의 똑같습니다. 예? 가족요양, 방문요양, 목욕, 간호, 복지연구, 공동구매만 조금 다르죠? 거의 똑같아요. 대부분의 재가 요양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요양 당연히 하고 있고 방문요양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느 센터하고는 차이가 없어요. 다만 이제 요양보호사들의 시급이 높다는 것이 차이가 있죠. 방문 목욕도 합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이제 조금 이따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방문 목욕을 보시면요, 요양보호사들한테 시급을 만 구천 원씩 줍니다. 근데 이게 방문 목욕은, 목욕은 가정 내 목욕과 차량 목욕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 시급 만 구천 원은 차량 목욕을 하는 요양보호사에게 주는 것이 아니에요. 가정 내 목욕을 하는 요양보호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주는데 없습니다, 여러분들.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만 구천 원은 차량 목욕하는 요양보호사들도 받기가 어려운 시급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주는 것입니다. 방문 간호도 하고 있고 복지연구도 하고 또 이제 공동구매도 합니다. 주간보호센터도 있습니다. 주간보호센터는 이제 구십 명 정도 수용을 해서 아마 이제 시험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케어링은 전국에 이렇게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특이한 점이 뭐냐면, 예? 특이한 점은 그 요양보호, 요양 서비스를 받기 힘든 그런 지역에까지 오히려 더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회사의 특징이 뭐냐? 프랜차이즈가 아니에요. 프랜차이즈가 아닙니다. 직영이에요, 직영. 즉 말해서 중앙에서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모든 것을 지원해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유지율이 구십팔 퍼센트다. 그러니까 케어링을 통해서 서비스를 받고 있는 수급자들은 다른 데 옮기지 않는다. 그 소리입니다. 그 말은 결국 요양보호사들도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는다. 그 소리입니다. 괜찮다는 것이죠. 예?
고객별로 맞춤 연결을 해준다. 그게 가능한 것은 바로 이 회사가 규모가 있기 때문이에요. 직원만 아마 그 사무직 직원만 예, 거의 뭐 삼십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케어링에 그 등록되어 있는 요양보호사만 전국적으로 이만 삼천 명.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예, 십이월 기준으로 서비스를 받은 어르신만 칠천오백칠십오 명. 예, 그러니까 사실 그 일반적인 그 동네에 있는 센터하고는 예, 급이 다르다. 예, 규모가 다르다. 물론 이제 그 중앙에서 모든 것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약간 그 의사소통이 좀 어렵고 어 뭔가 요양보호사를 지원하는 것이 뭔가 부족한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오히려 그 반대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일반 센터보다 훨씬 더 꼼꼼하게, 훨씬 더 밀착해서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아주 특화된 예, 그런 이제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찾고 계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방문요양 시급 아까 제가 얼마라고 했습니까? 만 삼천 원. 방문 목욕은 가정 내 예, 목욕인데도 불구하고 시급이 만 구천 원. 엄청납니다. 그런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뭐가 좋냐면 그 급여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만 삼천 원이라고 있죠. 여기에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료, 고용보험료, 그 보험료를 빼고 얼마 받느냐? 빼고 실제로 통장으로 입금되는 것은 칠십일만 오천삼백이십 원. 그러니까 이건 이제 하루에 세 시간 기준, 월화수목 오 일 기준 그렇게 했을 때 받는 급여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 요양 육십 분 했을 때 사십사만 칠천육백 원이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본인 부담금 그리고 이제 고용보험료 빼고 실제로 통장에 입금받는 것은 삼십사만 구천오백사십 원. 그리고 구십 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통장 받는 것은 십사만 사천삼백팔십 원. 그러니까 가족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대상이 가족 요양보호사의 가족이잖아요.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 부담금을 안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 부담금을 십오 퍼센트로 냈을 때와 구 퍼센트로 경감됐을 때와 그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실제로 받는 금액이 어때요? 본인 부담금이 경감되면 이렇게 받는 금액이 올라갑니다. 예.
만약에 예, 가족이 기초생활 수급자다. 그러면 이제 본인 부담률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십일만 육천육백팔십 원, 그리고 팔십팔만 사천육백칠십 원 이만큼을 예, 통장으로 직접 받는다 라는 소리입니다. 여하튼 아주 급여가 높다. 케어링은 일반 그 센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처럼 투자사가 있고요, 파트너가 있고요, 제이 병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에요, 기업. 그러니까 믿을만 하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일하는 센터가 항상 불안불안한 이유가 뭡니까? 늘 예, 임금이 좀 적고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물어보면 센터에서는 항상 하는 소리가 그 소리죠. 돈 없다. 예, 수급자가 좀 줄어서 힘들다. 경기가 어렵다. 그런 소리밖에는 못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기는 탄탄합니다. 예, 탄탄해요. 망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그 지원을 아낌없이 해줄 수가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정말 요양기관 중에서 회사다운, 예? 기업다운 그런 것은 케어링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유사하게 서비스하는 것도 있다고는 들었습니다. 예, 나중에 또 뭐 설명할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케어링을 보십시오. 이처럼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급성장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간단합니다. 요양보호사를 위했기 때문입니다. 요양보호사의 권익에 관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요양보호사들의 시급을 다른 센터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임금을 제대로 받고 거기에 플러스 더 나은 어떤 그 대우를 받다 보면 당연히 모시는 어르신들에게도 서비스가 당연히 좋아지겠죠. 그러면 회사에 대한 신뢰도는 높, 높아지겠죠. 이제 그런 원리다. 그러니까 다른 재가센터도 케어링을 좀 본받을 필요가 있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시급을 깎거나 각종 수당을 주지 않거나 종사자 권리가 무시되는 직장이 아니라 든든하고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직장을 찾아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셔서 케어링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요양보호사들에게 예, 유익한 요양보호사들만을 위한 예, 그런 영상을 예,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